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Forehand Volley를 컨트롤할 수 있는 언더스핀 Volley를 쉽게 배우는 방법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테니스를 입문하고 이제 Forehand 그라운드 스트로크, 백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어, 네트 앞에서 발리를 하게 되는데요. 어, 발리는 그라운드 스트로크보다는 조금 더 어, 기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난이도가 좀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시합을 하게 되면은 앞에서 복식 경기를 하게 되면 앞에서 네트 앞에 딱 붙어 가지고 이렇게 맞추는 수준에서 여러분들이 발리를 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중상급 수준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그라운드 Forehand 그라운드 스트로크도 치고 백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 치고 짧으면 네트 들어와가 발리를 할 때에, 그리고 서브 앤드 발리를 할 때에, 그러면은 기존에 여러분들이 처음 발리를 할 때에 공을 앞에서 이렇게 정타를 맞으면은 네트 앞에 붙었기 때문에 그냥 정타를 맞으면 그냥 여러분들이 발리를 할 수 있어요. 맞추는 어떤 벽을 형성하는 수준의 발리를 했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서브 앤드 발리를 하고 네트 플레이, 소위 말하는 네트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상대방의 공이 날라오는 공을 컨트롤 해야 됩니다. 컨트롤 해야 될 때에 볼을 컨트롤 하려면은 공을 그대로 여러분들이 공을 직 정타로 맞춰가지고 컨트롤 하게 되면 뭐 너무 좋을 수밖에 없죠. 이거보다 더 좋은 기술은 없어요. 이렇게 하면 뭐 상대방 코트에 들어가게 되면 상대가 못 받아요. 그런데 문제는 공이 항상 여러분들한테 네트 앞에 붙어오는 공이 없고 베이스라인에서 서브 놓고 들어오거나 하면은 서비스 라인에서는 어느 정도 거리가 있어요. 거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공을 그대로 정타로 칠 수가 없어요. 자, 이걸 컨트롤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서 이럴 때 여러분들이 공을 언더스핀을 라켓이 볼보다 위에서 아래로 다운스윙, 볼 아래를 밑을 치면서 공의 속도를 줄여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야지만이 언더스핀을 걸어서 컨트롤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언더스핀 어, Forehand에서 중요한 것은 라켓이 볼보다 위에서 볼 아래로 다운스윙 하는 겁니다. 이 스윙 어떻게 할 거냐? 다운스윙을 하는 거거든요. 이 다운스윙의 크기가 어떻게 할 것이고, 라켓면은 임팩트 되는 순간에 라켓면을 어떻게 유지해야 되느냐, 어떤 면을 유지해야 되느냐가 어, 언더스핀 Forehand의 하나의 중요한 하나의 기술적인 요소입니다. 여러분들이 발리가 잘 되지 않고 발리를 컨트롤을 어, 하려고 하게 되면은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어떤 경우에냐면은 일단은 라켓에 대한 여러분들이 조정력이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는 라켓의 어떤 컨트롤 능력이 일단 부족하다는 것이거든요. 아직 어, 라켓이라는 이 도구가 내 몸의 일부가 되지 않아서 이렇게 자유롭게 되지 않아서 여러분들 컨트롤 할 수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런 언더스핀, 소위 말하는 다운스윙에 대한 이런 언더스핀을 익히려면은, 자, 첫 번째 단계로 여러분들 혼자서 일단 라켓을 좀 짧게 잡고요. 볼에 라켓 면은 오픈시켜서 이런 언더스핀 감각을 익히는 거를 좀 해주시면 돼요. 첫 번째 단계는 여러분들이 라켓을 컨트롤 할 수 있도록 좀 이런 식으로, 자, 백핸드 쪽, 오늘 Forehand지만은 볼의 밑을 쳐서 언더스핀, 언더스핀의 감각을 익히는 이런 부분들. 그래서 Forehand 쪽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한번 계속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한번 연습을 이렇게 해보세요. 하시고, 어, 자, 백핸드도 같이, 같이 같은 핸드, 그러면 한번, Forehand 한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라켓을 자유자재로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이런 어떤 언, 어, 언더스핀, 다운스윙의 감각을 익히는 훈련이 필요해요. 좀 짧게 잡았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숙련되면 좀 길게, 길게 잡아서 공의 밑부분을 쳐서 이렇게 언더스핀을 익히는 거죠. 자, 여러분 이거는 공간도 필요 없고 시간만 조금 투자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라켓이 길어져서 이제 컨트롤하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라켓과 볼이 친숙해지는 컨트롤 할 수 있는 부분을 조금 더 이제 난이도가 높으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가운데 맞추고, 어, 자, 이렇게 혼자서는 조금 짧게 해가지고 좌우로 하고 프레임 맞추고 프레임 맞추고 프레임 맞추고 프레임 맞추고, 네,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다양하게 컨트롤 할 수 있는 연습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라켓하고 친숙해 줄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단계고요. 단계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이제 근력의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들 스윙 연습을 하는데 다운스윙을, 자, 여러분들 다운스윙 슬라이스를 이제 낼 수 있는 발리를 할 때에, 다운스윙 할 때에 이 스윙을 하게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뭐냐면 저들은 익숙해져서 다운스윙 꼭 밑을 탁 치고는 이게 그 자리 손목 자체가 임팩하는 이 스윙의 감각, 이 미는 게 아니거든요. 이 순간에 어떤 스피드를 낼 수 있는 이 느낌이, 저는 이제 오랫동안 볼을 쳤기 때문에 이 감각을 유지하는데, 동호인들은 이게 이제 이렇게 하려면은 아직은 안 돼요. 아까 컨트롤 라켓을 이렇게 조정하는 능력도 떨어지만은 아직 근력이 딸리기 때문에 이제 스윙 연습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이런 어떤 스윙 연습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어떤 우리가 보조 도구를 또 활용해서 하면 됩니다. 발리도 하나의 스트로크, 스윙이 작을 뿐이지 이것도 하나의 스윙입니다. 스윙이기 때문에 임팩트 되는 순간에 라켓 스피드를 내는데, 자, 이런 소리가 나도록 스윙 연습을 여러분들이 해줘야 된다는 것이. 다운스윙 밑으로, 예, 스윙 자세를 취하고 다운스윙, 예, 연습이 되겠죠. 음, 다음 단계는 아무래도 손목과 관련돼 가지고 이쪽 팔의 근육이 우리가 이제 부족하잖아요. 예, 공이 빨리 오는 공을 이렇게 여러분들 충격을 흡수하기 위해서는 스냅을 줘야 되는데, 여기에서 이런 충격을 흡수하기 위해서는 근력을 발달시켜야 되는데, 어, 그런 연습들이 이제 쉽게는 가벼운 어떤 아령 같은 걸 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하시면은 도움이 훨씬 됩니다. 볼 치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스윙 연습에 도움이 되고요. 뭐 다음은 그 최근에 보니까 파워볼이라는 이런 그 보조 도구가 또 나왔어요. 이게 이제 팔의 어떤 근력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이 많이 되, 되거든요. 이제 야구 선수들도 많이 이런 스윙 연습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렇게 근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어, 하게 이제 돌리면은 여기에서 손목에 이제 어떤 동작에 의해 가지고 이, 이게 여기 있는 파워볼이 돌아가면서 굉장히 팔에 이렇게 부담이 옵니다. 부담이 오면서 근력 운동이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초급 단계에서는 여러분들 여기 지금 굉장히 부담이 갑니다. 저도 지금 근력이 상당히 이렇게 왔다는 느낌이 이게, 이게 힘이 들어요. 그래서 이걸 이제 조금 더 숙련되면은 이게 이제 나중에 발리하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파워볼, 파워볼을 이용해 가지고 그립 파워볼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Forehand 다운스윙 할 때 이런 도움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이게 이제 이런 스윙을 여러분들이 스윙을 이렇게 연습을 하고 손목을 이렇게 근력, 근력을 향상시키는 연습을 해요. 하고 그 다음에 또 똑같은 동작으로 여기 이제 무게가 있기 때문에 해요. 또 그 다음에 또 이제 안 돌아가면은 여기 중간에 볼이 안 돌아가면 돌려주세요. 손목을 돌려줘서 그 다음에 연습을 하면 여러분들, 와, 여기 굉장히 팔에 부하가 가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언더스핀 Forehand 스윙 연습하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앞서서 멀티 스윙기나 파워볼을 통해 가지고, 안 그러면 집에 여러분들이 아령이 있으면은 스윙 연습을 해요. 다운스윙 연습을 하고 난 다음에 라켓을 잡게 되면요, 굉장히 여기 이제 그립감도 있고 잡히는 느낌도 있고, 이렇게 빨리 스윙을 하게 되면은 라켓을 여러분들 스스로 그냥 많은 힘이 안 들어간데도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다운스윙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제 초급 단계에서 다운스윙을 느끼려면, 자, 여기 보면 네트가 있습니다. 네트가 있으면 대개 볼 자체가 낮게 온단 말이에요. 낮게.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다운스윙이 돼야 돼. 다운스윙이. 내려가는 스윙을 느끼려면은, 어, 의자에서 앉아서, 앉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스윙 연습을 볼 밑을, 볼 여기서 다운스윙 하는데 이 정도 높이 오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섰다 하면 힘이 들잖아요. 그래서 의자에 앉아서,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다운스윙 연습하는 연습을 해요. 라켓이 볼 밑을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이런 연습하는 방법의 연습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지. 탑쓰리. 컨트롤하기 쉽나?
그리고 이제 파트너끼리 하고 서로 이제 발리로 랠리하는 연습을 하는데, 제가 처음에 할 때 라켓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언더스핀의 감각을 익히기 위해서 라켓을 한번 이렇게 컨트롤하는 거 보셨죠? 그래서 그러면 상대방이 볼을 주면은 여러분들은 한번 딱 치고 발리를 하는 거죠. 이렇게 날라오면은 이런 식으로 한번 볼을 오픈, 라켓을 많이 오픈해 가지고 볼을 이렇게 언더스핀으로 속도를 줄이고 난 다음에 다시 발리를 다운스윙을 한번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반복적으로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이제 다운스윙에 대한 감각을 익히는 것이죠.
줘야지. 테니스 줘야지. 해봐. 지나가봐. 주먹이 지나가. 그렇지. 더 지나가. 지나가. 그렇지. 지나가. 그렇지. 지나가 한 번에. 그렇지. 날려 안 날려. 그렇게. 이거를 끌고 가야지. 너는 이거는 가만히 이걸로 자꾸 치잖아. 발리를. 이걸로 쳐. 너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서비스 라인에서, 서비스 라인에서 서로 주고받으면서 발리를 하는 거예요. 발리. 예, 랠리 이렇게 앞에서 서로 하죠. 여러분들 유명한 복식 선수 그 이제 브라이언 형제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유튜브에 보면은 움직이면서 이렇게 발리하는 연습을 보셨잖아요. 그것처럼 어, 네트 앞에서 일 대일로 맞발리를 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한 사람은 베이스 라인에서 스트로크 치면은 복식은 대개 대각선으로 경기가 많이 이루어지니까 한 사람은 베이스 라인에서 여러분들이 하고, 여러분들은 여기서 발리로 컨트롤 해주는 거죠. 네, 이렇게 길게 일단 언더스핀으로 컨트롤 하는 거니까, 발리 기본은 상대방 베이스라인에 깊숙하게 보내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공이 스트로크 날아오면 여러분들이 언더스핀을 줘가지고 다운스윙을 해가지고 그럼 내려가면 지금처럼 어, 단계별로 여러분들 하시게 되면요, 언더스핀 Forehand 발리가 그렇게 어렵지 않고 여러분들이 빨리 배우면서도 완벽하게 언더스핀 어, Forehand 발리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발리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날씨가 완전히 봄 날씨가 됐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